무슨 요일이지?
토요일이요?
네, 6월 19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2시 정도 됐는데 저랑 유자씨랑 대전에 갑니다. 원래는 기차를 타고 가려고 했다가 뭐 짐도 조금 있기도 하고 할머니 댁도 잠깐 들리고 뭐 그래야 돼서 쏘카를 또 빌렸습니다. 쏘카 빌리는 비용이 그 KTX 저희 2명 왕복 비용이랑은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렇긴 한데 기름값도 좀 더 내야 되고 톨비도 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비용적으로는 사실 조금 더 오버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뭐 나중에라도 혹시 꼭 차를 끌고 가야 되는 상황이 뭐 생겼을 때 어느 정도 피로도가 쌓이고 기차랑 비교해서 얼마나 좀 별로일지 아니면 얼마나 좋을지 그런 거를 뭐 그냥 겸사겸사 테스트도 좀 해보려고 해가지고 차를 빌렸습니다. 제주도 갔다 와서 렌트로 차 끌고 한참 돌아다녔더니 차 편한 걸 알아버려가지고 <laughs> 물론 시간은 자동차로 가면 훨씬 더 오래 걸리긴 해요. 차가 막히기 때문에. KTX로 가면은 저희 집에서 역까지 갔다가 기차 타고 대전역에서 저희 집까지, 저희 부모님 댁까지 가는데 뭐 합치면 한 2시간 정도 걸리려나? 차 타고 가면은 한 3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긴 한데 그냥 겸사겸사 가볼까요?
네.
안전벨트 했어요?
네. 찢어지게 싸주셨네.
그리고 뭐
음.
<laughs> 둘 다 소고기 김밥이야?
참치.
햄?
참치.
참치? 차가 너무 막힌다.
여기 안 막히는 거야? 더 막힌데 앞으로 가면?
<laughs> 큰일이다. 우리 나중에라도 애기 생겨가지고 대전에 애기랑 같이 차 끌고 가면은 금요일 밤 막 밤에 갔다가
응. 응. 응, 새벽에 가고 그래야 되나 봐.
금요일 밤에 갔다가 뭐 토요일 밤에 늦게 올라오던가 뭐 그렇게 해야겠다.
응. 작게 틀면 되나?
크게 차는 상관없을 거야.
와, 여기 소떡소떡 써있다. <laughs> 여보, 떡꼬치 소스.
아, 진짜 크다.
응. 약간 유난히 부어 보이네. 그지?
다네.
그래?
도시락이 들어갔나 보다. 아예 안 들어간 거 생각했는데.
응. 나도. 그게 달면 그걸 샀지.
대전에 도착을 했고요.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한 3시간 정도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중간에 휴게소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들었습니다. 수박이랑 뭐 고기라도 조금 사갈까 싶어가지고 이마트에 왔고요. 네, 유자씨랑 또 대전 이마트는 처음이네요. 멋있죠? 대전 되게 큰 도시입니다. 요즘에 좀 여기저기서 많이 무시받고 있지만 나름 광역시라고요.
왜 무시받아?
뭐 할 거 없다고. <laughs>
노잼 도시? 오, 여기 옷 되게 많네?
집에 도착해서 부모님께 선물을 드렸다. 유산균도 드리고 도라지청도 드리고 면세점에서 산 화장품이랑 인터넷으로 구매한 아버지 핸드폰도 드렸다. 그래도 제일 큰 선물은 결혼한 내 모습이지 않을까 싶다. 아버지께서 장어를 구워주셨다. 보통은 고기를 구워주셨는데 저번에 왔을 때 장어가 먹고 싶다고 했더니 구워주신 것 같다. 특별히 의미 부여를 하고 싶진 않았지만 정력에 좋다는 말 때문에 구워주신 건가 싶기도 했다. 장어와 정력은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한다. 사진을 찍고 보니 집이 아주 휑했다. 유자씨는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거실에 짐이 너무 없어서 거실이 복도인 줄 알았다고 한다. 우리 집에는 가구가 거의 없다. 많은 미니멀리스트들은 우리 어머니를 우러러 봐야 할 것이다. 나도 어머니의 그런 점을 닮아 짐이 많지 않아서 서울 생활하며 작은 자취방에서도 잘 버틸 수 있었다. 다음날 점심 식탁이다. 여러 가지 반찬이 있었지만 갈치구이와 소고기가 특히 맛있었다. 꼭 그런 건 아닐 테지만 비싼 순서대로 맛있는 듯했다. 부모님과 같이 점심을 먹고 차를 끌고 서울로 올라왔다. 예전에 솔로 시절에 대전에 가면 부모님과 한 끼도 같이 못 먹고 올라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두 끼는 먹고 올라오는 듯하다. 철이 좀 든 건가 싶다. 서울 올라오는 길에 휴게소에서 간식값으로 12,200원을 썼다. 그리고 기름값이랑 톨비로 71,400원을 썼다. 자동차로 대전에 가는 건 기차보다 시간이 더 걸리고 돈은 두 배로 들고 간식을 많이 사 먹어서 살이 찐다. 유자씨는 친구에게 책 선물을 했다고 한다. 아무튼 앞으로 대전에 갈 때는 꼭 기차를 탈 생각이다. 대전에서 부모님과 유자씨와 함께 앞으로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가는 것에 대한 대화를 나누었다. 요즘에 차를 조금 사고 싶어졌는데 갑자기 차를 사고 싶은 생각이 사라졌다. 차는 아이가 생길 때쯤 되어서 다시 고민해보기로 했다. 요즘에 잠시 상상할 시간이 주어지면 10만 킬로 미만의 2천만 원짜리 중고 산타페를 엔카에서 구매하고 멋지게 끌고 다니는 내 모습을 종종 상상하고는 했는데 당분간은 상상하지 않기로 했다.
계란들. 그리고 여긴 나머지 계란 여기 있고.
오, 색깔이 다르다 진짜.
오, 달라. 이거 비교해보면은 여기에 전 라면이래.
그러네.
<laughs> 계란, 이거는 진짜 유정란.
예쁘네. 와, 짱이다.
그래서 이거부터 먹으면 되고, 이거 여기도 있고.
와, 색깔이 진짜 예쁘다.
그러고 상추 이거 직접 키우신 거. 그리고 이거는 그거 밥. 완두콩밥. 그리고 이거는 그 떡들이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거 복숭아.
오.
그리고 여기에 체리.
오, 맛있겠다.
이제 내려가 볼까?
냉동실에도 먹고 있어?
떡!
떡 좀 먹을까?
이거 데워 먹자, 두 개.
세 개?
세 개? 알았어. 세 개를 같이 했어요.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이게 뭐야? <laughs> 오메기 떡을 전자레인지에 데웠는데 터져버렸어. 이거 사실 뭐 오메기 떡이 아니고 뭔가 괴물이 아니었을까?
괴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맛있다.
치즈가
뜨겁고 맛있어. 조금씩 먹어.
응. 김종국 유튜브 시작한 거 지금 하루 이틀 만에 구독자 80만 넘고 그 첫 영상 한 500만 나왔던데.
와, 진짜 근데 여자든 남자든 재밌게 볼 듯?
헬스
꼰대이에 나왔을 때도 재밌었고.
헬스 유튜버 다 모아가지고 런닝맨 같은 거 한번 하면 재밌겠다.
와.
박 터지겠다 진짜. 저희가 대전을 쏘카 빌려서 갔다 왔는데 어제 2시부터 오늘 5시까지 빌렸는데 차 빌리는 요금은 KTX랑 크게 차이는 없는데 왕복 톨비가 한 17,400원 정도 들고 기름값이 한 5만원 나왔더라고. 그냥 KTX 타고 다니는 것보다는 확실히 비싸긴 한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다음에 갈 때는 KTX 타려고요. <laughs>
좋은 경험이었다.